경기 침체로 재개발 재건축이 중단되면서 주민들이 범죄 위험에 노출되는 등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재선충 의심목을 불법 매립한 업체를 고발 조치하는 등 환경오염 사범은 엄중 처벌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안전점검에 들어간 가운데 주민들은 재가동을 위한 명분 쌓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십육 년 개관을 목표로 건립이 추진되고 있는 울산시립미술관의 입지가 올해 안에 결정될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오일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맑고 어제보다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점 이 도를 보인 데 이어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도 오전에는 맑은 뒤 오후부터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으며 아침 최저 십구 도, 낮 최고 이십팔 도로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오는 팔 일과 십 일쯤 한 차례 비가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재선충병 감염이 의심되는 소나무가 불법 매립되고 있다는 지난달 이십일 일 ubc 프라임뉴스 보도와 관련해 울산시가 해당 업체를 고발했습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환경오염 사범은 관용 없이 강력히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재선충 감염이 의심되는 소나무들이 야산에 묻혀 있습니다. 주변엔 지난해 벌목한 소나무들도 곳곳에 방치돼 있습니다. 업체는 소나무를 옮길 도로가 없었다고 변명합니다.
운반해가고 나갈 길이 없고 숨이 뚫려져.
울산시가 이 업체에 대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고사목을 무단 매립한 혐의에 대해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불법 매립한 나무들은 모두 모아 파쇄 조치하도록 하고 배상금도 부과했습니다.
일차적인 그런 어떤 오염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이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주 뭐 재질이 나쁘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울산시는 앞서 폐수를 무단 방류한 선경워텍에 대해 사상 최대인 이백육십팔억 원의 수질 초과 배출 부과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달부터는 산쓰레기 투기자를 신고하면 전국 최초로 삼백만 원의 포상금을 주기로 하는 등 환경오염 예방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환경오염 사범은 끝까지 추적해서 반드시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울산 지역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잇따라 중단되면서 부작용이 심각합니다. 한때 알짜배기 사업에서 천덕꾸러기 신세가 돼버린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실태를 윤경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아파트 건설 현장. 기둥에 밧줄이 묶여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예순여섯 살 박모 씨가 스스로 목을 매 숨진 곳입니다. 박 씨를 비롯해 이곳에 살던 서른두 세대 주민들의 불행이 시작된 건 지난 이천오 년. 한 건설업자로부터 재건축을 마치면 일억 원의 새 집에 살게 해주겠다는 제의를 받은 겁니다. 이주비 삼천만 원을 받고 아파트와 부지 소유권까지 넘겨줬지만 건설업체가 부도나면서 이들은 하루아침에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됐습니다.
재개발한다고 해가지고 지준다 해가지고 돈 삼천만 원, 이주비 삼천만 원을 받고 나갔는데 우리는 셋방살이 가가지고.
최근 경매를 거쳐 부지가 다른 업체에 넘어가면서 공사는 재개됐지만 원주민들은 채권 순위에 밀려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구 야음동의 재개발 지구 구백여 세대 주택은 뼈대만 덩그러니 남은 채 온갖 오물과 폐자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은 재개발이 시작된 지 칠 년이 지났지만 아직 이렇게 철거도 제대로 되지 않은 채 폐허로 방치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주변 일대가 우범지역이 된 지 오래입니다.
어디 뭐 외출 나갔다 올라면은 위험하고 불량자들도 더러 있고 또 털이범도 더러 있다더라고요.
힘들어요. 벌레도 많고 바퀴벌레도 많이 나오고 힘드니까 좀 철거 좀 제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지역에서 재건축 재개발 허가를 받은 곳은 모두 쉰아홉 곳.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서른두 곳이 공사 중단 상태입니다. 지역 건설업계는 철저한 준비 없이 사업에 뛰어든 업체들과 면밀한 검토 없이 허가한 행정당국이 만들어낸 합작품이라고 지적합니다.
경기도 안 좋지만은 워낙 처음에는 뭐 한 이백, 삼백만 원 시작했다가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고 이러니까 그냥 단가를 못 맞추는 거예요.
너도나도 앞다퉈 뛰어든 재개발 재건축 사업. 경기 침체로 공사 중단 사태가 속출하면서 애꿎은 서민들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지난 이월 정전사고가 발생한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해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안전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환경단체와 주민들은 재가동을 위한 명분 쌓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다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전 인근 주민들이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점검단이 탄 버스를 막아섰습니다. 이번 점검은 고리 일 호기 재가동을 위한 형식적인 절차라는 주장입니다. 칠 개국 여덟 명의 국제원자력 안전 전문가들로 구성된 점검단은 우선 지난 이월 문제가 발생한 비상디젤 발전기와 고리 일 호기 수명 연장에 따른 설비 상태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국제 기준에 따라서 분야별로 평가를 받음으로 해서 고리 일 호기의 안전성의 수준을 평가받기를.
한수원이 자발적으로 아이에이이에이에 점검을 요청했지만 구성원의 절반이 유럽의 전력사와 원자력 운영사 소속이어서 환경단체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이이에이가 와서 점검을 한다는 것은 명백히 고리 핵발전소의 수명 연장을 하기 위한 정치적 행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국제원자력기구는 앞으로 일주일 동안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안전성 점검을 벌입니다. 그 결과는 오는 십일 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짝퉁 부품 논란과 납품 비리 의혹의 핵심에 있는 고리 일 호기. 어떤 안전점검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울산과 부산 환경운동연합은 고리원전 납품 비리와 관련해 고리 일발전소 문모 소장 등 전현직 간부 다섯 명과 협력업체 대표 등 모두 여섯 명을 직무유기와 사기 등의 혐의로 울산지검에 고발했습니다.
개발을 통해 개발 선정품으로 지정한 것으로 원가 절감이라는 주장은 모순이다.
이들은 고리 일발전소에서도 고리 이발전소와 같은 수법으로 주요 부품을 협력업체에 반출하고 그 부품을 조립해 새 제품인 것처럼 납품받은 사실이 드러났고
또 아이에이이에이 안전점검은
사건이고요.
제보자도 있다며 검찰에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그 납품 업체도 한국 위주로 또 하는 것은 핵발전소를 계속 연장하기 위해 위한.
한수원은 이에 대해 저장 공간이 모자라 터빈 밸브 작동기를 협력업체에 반출해 저장해두고 가져온 것일 뿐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조적 원인으로 판단되는 사안이 바로 핵발전소 핵심 장비의 국산화가.
새누리당 대선 후보 경쟁에 나선 이재오 의원이 울산을 찾은 데 이어 임태희 전 대통령실장도 울산을 방문합니다. 이재오 의원은 어제 울산을 방문해 시당에서 기자간담회를 가진 뒤 ubc 울산방송의 대선 후보 초청 특별대담과 중소기업 간담회, 농수산물 도매시장 방문과 대학생 간담회 등 민생투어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임태희 전 대통령실장도 오는 칠 일 울산을 방문해 시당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재래시장 등을 찾아 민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경제계 소식을 알아보는 경제 이모저모입니다. 한국노총 경남도 본부가 우리 금융지주 자회사인 경남은행을 지역에 환원시키는 방식으로 분리 매각해 민영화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국노총은 성명을 통해 경남은행이 지역 유일의 기초금융 인프라로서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달 판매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팔 점 일 퍼센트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내수가 영 점 육 퍼센트, 해외 판매는 구 점 육 퍼센트 늘어났지만 산타페 신차 효과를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내수는 감소세라고 밝혔습니다. 울산항만공사는 선박 안전운항을 위해 팔십오억 원을 투입해 울산항 전역에 대해 대대적인 준설에 나섭니다. 항만공사는 이에 따라 하반기에 이십오만 사천 세제곱미터를 준설하고 준설이 끝나면 선박 안전 운항은 물론 정체 현상도 크게 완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자전거 출퇴근을 활성화해온 유영금속과 한빛 에스케이를 자전거 출퇴근 시범 중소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들 업체에는 자전거 보관대와 공기주입기 설치비 등 오백만 원씩이 지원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 특수목적고 등에 진학하려면 공부뿐만 아니라 인성에도 좀 더 신경을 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 고등학교 입시 전형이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무엇이 달라졌는지 이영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특수목적고와 자립형 사립고의 내년도 입시 전형에서 가장 많이 달라진 것은 인성 반영 비율입니다. 울산과학고는 일 단계부터 중학교 내신 성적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낮추고 생활기록부 등 서류 평가를 삼십 퍼센트로 높일 계획입니다. 나머지 학교도 일 단계에서 내신 위주로 일 점 오 배수를 뽑은 뒤 면접에서 인성평가 비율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이 단계 면접에서 인성 분야의 비중은 울산 외국어 고등학교가 사십 퍼센트, 현대청운고와 성신고가 각각 이십 퍼센트입니다. 특목고와 자사고는 학습 위주의 학습 계획서를 폐지하는 대신 지원자들에게 학습 능력과 더불어 어떤 사람인지 인성을 포함한 자기 개발 계획서를 작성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이 자기개발 계획서를 토대로 해서 학생들에게 질문할 문항을 작성하고 또 이 질문 문항을 토대로 해서 면접을 실시해서.
인성 영역에는 배려와 나눔, 타인 존중 등이 주된 지표이며 면접관은 지원자가 작성한 서류를 대조하기 때문에 사실 여부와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뭐 타인 존중, 갈등 관리 같은 그런 인성 영역을 크게 이제 좀 반영하는 쪽으로 자기주도 학습 전형 방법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교육을 줄인다는 취지로 자기개발 계획서에 영어 등 각종 인증시험 점수와 경시대회 입상 실적을 기재하면 감점 처리됩니다. 이 밖에 내신 성적은 외국어고가 중학교 이 학년 성적을, 현대청운고가 삼 학년 일 학기 성적 비중을 높일 예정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지식경제부의 산학융합지구 조성 사업에 울산대학교 컨소시엄이 선정돼 오 년간 국비 이백삼십억 원을 지원받을 전망입니다. 지식경제부는 그러나 사업 예정지인 테크노 산업단지 개발 계획이 아직 승인되지 않은 만큼 산업단지 승인이 나면 최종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산학융합지구에는 울산대와 과학대, 유니스트의 연구인력과 여든 개 기업체의 부설 연구소가 이전해 첨단 기술 개발의 산실이 될 전망입니다. 울산시는 올해 제일 회 추경 예산안 천오백오십구억 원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주요 항목으로는 산업기술박물관 유치 사천오백만 원, 옥동 농소간 도로 개설 삼십일억 원, 에너지기술연구원 울산분원 십억 원 등이며 영유아 보육료는 국비 구십일억여 원 외에 시비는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울산시 교육청도 교육 여건 개선에 팔백칠십칠억 원, 교수학습 활동 지원에 이백오십칠억 원, 보건급식체육 활동에 육십오억 원 등 천삼백삼십일억 원의 추경 예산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오는 이천십육 년 개관을 목표로 건립이 추진되고 있는 울산 시립미술관의 입지가 올해 안에 결정될 전망입니다. 울산시는 최근 시립미술관 건립자문위의 결정에 따라 올해 안에 부지를 선정한 뒤 기본 계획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시립미술관 유치에는 중구와 동구, 울주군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서 유치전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덤프트럭과 굴착기 기사들로 구성된 건설기계노조 울산지부가 오는 이십칠일 파업을 결의했습니다. 노조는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이일까지 쟁의행위 돌입 여부를 묻는 조합원 찬반 투표를 벌인 결과 이백오십여 명이 투표에 참여해 팔십삼 퍼센트의 찬성으로 파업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유가 인상에 비해 운임비 단가가 낮다며 운임비 인상 등을 골자로 오는 이십칠일 서울에서 집회에 참가하고 울산에서도 하루 동안 파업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염물질이 함유된 세정수를 공해가 아닌 연안에서 불법 배출한 선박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울산해양경찰서는 지난달 십사일부터 집중 단속을 벌여 위반 행위 서른 건을 적발했으며 이 가운데 유해 액체 물질이 함유된 세정수를 연안에 불법 배출한 선박 다섯 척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조사 결과 적발된 선박 다섯 척은 모두 팔십사 톤의 오염 세정수를 바다에 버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상으로 ubc 굿모닝 울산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